김미현의 네잎클로버 애청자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리목교회 양홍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숨겨진 사랑이라는 제목의 이야기 잠시 나눠보고자 합니다. 한 병사가 사막에서 생활하는 어느 수도사를 찾아가 하나님이 자신의 회개를 받아주실 것인지 물었습니다. 수도사는 그에게 많은 것을 설명한 후에 다시 물었습니다. 자네는 옷이 찢어졌을 때 그걸 버리나? 그러자 병사가 당연한 듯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그것을 다시 수선해서 입죠. 그러자 늙은 수도사가 다시 물었습니다. 자네가 옷에도 그렇게 신경을 쓰는데 하나님은 자신이 만든 피조물에 대해 깊은 관심을 보이지 않겠는가? 아담이 죄를 지어 에덴에서 쫓겨나는 장면을 보고 사람들은 죄악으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아담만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그에게 두 가지 소중한 소망을 주셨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하나는 그들의 부끄러움을 감추기 위해 가죽 옷을 입혀 주셨다는 것이며, 여자에게 발꿈치를 상하게 할 공격이 있지만 그를 이겨낼 것임을 알려주는 장면입니다. 때론 숨겨진 사랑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사랑한다고 고백하지 못하지만 행동으로 때로는 먼 발치에서 한결같이 사랑해주시는 부모님들처럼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숨겨진 사랑으로 아담도 그리고 우리도 오늘을 보호해 주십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리목교회 양홍석 목사였습니다.